자, 이혼의 방법. 이혼, 혼인의 해소가 이혼입니다. 이혼. 이혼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협의, 협의이혼. 협의라는 것은 뭐 계약, 약정 다 같은 말입니다. 청약, 계약이라는 것은 청약, 승낙, 의사의 합치, 얘가 성립하듯이 협의이혼도 마찬가지죠. 일단 이혼합시다. 청약, 그럽시다. 승낙. 그 다음에 누군가 증인, 혼인신고할 때도 증인이 필요하듯이 이혼신고할 때도 증인이 필요합니다. 증인이 있어가지고 증인이 맞습니다. 당신들 이혼의사가 있습니다. 이혼의사 확인해주면은 그걸 가지고서 구청에 가서 이혼신고 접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협의이혼. 협의이혼은 말 그대로 지금 설명드렸듯이 청약과 승낙이죠. 이 의사는 진정한 의사, 진의. 신분행위에 대해서는 항상 진짜 의사가 있어야 된다. 진짜 의사, 진의, 진짜 의사가 있어야 된다. 진짜 의사로 이혼합시다. 오케이, 승낙을 했을 때 의사의 합치가 있고 증인. 청약 플러스 승낙 플러스 증인, 증인이 있었다. 증인. 이 증인을 현재 협의이혼에서는 법원에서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해줍니다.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해준다. 확인서를 교부해주면은 확인서를 교부받은 부부 중 일방은 같이 가지 않아도 됩니다. 일방은 구청에 가가지고 시군면장 구청에 가가지고 이혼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혼하는 것이 협의이혼이다. 그리고 협의이혼을 할 때는 미성년 자녀 19세에 도달하지 못한 미성년 자녀가 있을 때는 누가 아기를 양육한 건지를 정해야죠. 양육자. 그리고 부부가 공동친권, 미성년 자녀는 부모, 아버지와 어머니가 공동친권을 행사하는 건데 일방에게만 친권을 대부분 부여를 하죠. 친권에 관한 협의, 이것도 마치 협의, 모든 법률행위는 협의 우선, 협의 우선이기 때문에 협의로 정한다. 협의가 안 된다. 그럼 당연히 법원에다가 정해달라고 청구를 해야 되겠죠. 자, 협의이혼 절차. 협의이혼은 이혼합시다. 청약, 승낙. 그 다음에 의사의 합치가 있어가지고 법원에다가 이 확인서, 이혼의사 확인서를 교부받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혼의사 확인신청서, 협의이혼의사 확인신청서. 그래서 협의이혼서 신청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쌍방 출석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협의이혼할 때 혼자 법원에 가서 협의이혼의사 확인하러 왔습니다 하면은 받아주지 않습니다. 부부 둘 다 같이, 쌍방이 둘 다 같이 법원에 가서 협의이혼의사 확인 신청하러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신청을 해야만이 접수가 됩니다. 접수가 되면은 그 다음에 양육자, 친권자 협의를 해야죠. 협의이혼하면서 우리 부부만 해소할 거고 애들은 나도 모르겠어, 이런 것은 인정받지 않는다. 법원에서 친권자와 양육자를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면은 법원에서는 확인을 해주지 않는다. 이혼의사 확인을 해주지 않는다. 확인서를 교부해주지 않는다. 교부해주지 않기 때문에 당사자는 협의이혼에 의해 가지고 이혼할 수가 없게 됩니다. 결국은 협의이혼의사 이전에 양육자와 친권자를 정해야 된다. 협의가 되면 정하는 거고 협의가 안 되면은 심판문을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협의이혼의사 확인 신청과 이 확인서 교부받는 사이가 기간이 신청을 했다, 이혼 의사 확인 받는까지 기간이 최소한 1개월 이상입니다. 1개월. 1개월. 성인 자녀만 있을 경우에는 1개월입니다. 미성년 자녀가 있다? 그럼 심사숙고해라. 심사숙고. 숙려기간, 숙려기간, 숙려기간. 미성년 자녀 3개월, 성인 자녀만 있다? 그러면 1개월. 숙려기간이 이 기간을 두고서 이혼할지 말지를 좀 더 심사숙고하라는 얘기입니다. 심사숙고한 이후에도 확인기일날 와가지고서 역시 이혼할 의사가 있다고 밝히면은 그때 법원에서 협의 이혼의사 확인서를 교부를 해주는 겁니다.